돼지띠는 그냥 웃음이 나요. 어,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복삼재로 들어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 조상이 돕는 띠, 편지, 서류, 연락이 들어온다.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안녕하세요. 밀양 천수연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운기가 좋아 대박나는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어, 선생님께서 운기가 좋아 대박나는 띠로 네 번째로 뽑아주신 게 우리 돼지띠 분들입니다. 그래서, 어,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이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.
네네. 네.
어, 선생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 봐주시잖아요.
네네.
어, 시청자분들의 이해를, 어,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어, 느껴지는 것 그대로 영을 띄어서 점을 봐준다라는 말이잖아요.
네네.
음, 어, 돼지띠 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?
돼지띠 하면은 그 우리가 인형도 있지만 우리 저금통 있잖아요. 그러면 저금통을 생각하면 그냥 돼지띠는 그냥 웃음이 나요. 배가 부르면 행복하잖아요.
그죠?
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돈을 좋아하겠지요. <laughs>
맞습니다.
그러면 이제 욕심도 있지만 돼지 한 푼, 두 푼 우리 학교 다닐 때 저금통에다가 동전 넣잖아요.
음.
그러면 어, 절약, 근검 절약, 또 이제 뭐 저축하는 거, 음, 그냥 그냥 웃음이 좀 나네요.
어, 이 돼지띠 분들이 좀 인생에서 힘들었던 부분들이라고 하면 뭐가 있었을까요?
음, 알뜰하잖아요.
음.
검소하잖아요. 근데 열심히 한 만큼 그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노력한 거에 대한 만큼의 보상이 없을 때, 내가 시험을 봤어. 근데 그게 안 돼. 승진의 때가 됐어. 어, 승진이 안 돼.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한 기준점이 있어요.
음.
그 기준점에서 그 도달하지 못했을 때 오는 본인만의 이 마인드들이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자기 자신 내면에 대한 그 기준치에서 벗어나면 이분들이 아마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아요.
음. 어, 주변에 돼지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
네.
여기 얼굴이 하나씩 다 생각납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맞습니다.
음,
어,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운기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네네.
어, 돼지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한 해의 운기의 흐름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
음, 이십오 년도에는 일단 돼지띠 분들은 삼재예요. 들어오는 삼재.
맞습니다. 음, 음.
그러니까 삼재이기 때문에 운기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삼재는 참고하시고 그거는 이제 조심할 부분은 이제 미리 예방을 하시면 좋겠고요. 어, 반면에 어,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복삼재로 들어옵니다. 음, 그래서 어, 띠 중에서 기분 좋게 생각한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조상이 돕는 띠, 그리고 어, 소식이 많이 온다. 예를 들어서 어, 직장이나 아니면 어, 어느 곳이 됐든 내가 똑똑 두들기는 게 아니라 상대에서 연락이 먼저 와요. 어, 연락에 제의가 들어온다든가 어, 연락이 들어온다든가 해서 어, 전화가 온다, 문서가 들어온다, 어, 편지가 온다.
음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문서와 어, 사람으로 좀 좋은 일들이 많이 발생하는 거잖아요.
네네네. 네.
이 문서적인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일까요?
음, 문서로 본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있다라고 하면 어, 본인이 이제 어, 자가, 집, 집에 대한 문서일 수도 있고 또 이제 젊은 친구들은 이제 직장, 직장 때문에 고심했다라고 하면 이제 직장의 문터, 그리고 이제 자격증이나 시험, 또 이제 승진으로 본다라고 하면 요런 기운적으로 어, 편지, 서류, 연락이 들어온다.
어,
그래서 어, 돼지띠 분들이 뭔가 내가 정말 하나만이 아니라 한 군데를 바라면 두 군데, 세 군데에서 이제는 내가 꼭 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어, 바라보면서 선택을 신중하게 하는 시점이 내년이다라는 얘기죠. 이십오 년도.
드디어 그 돼지띠 분들의 가치를 알아주는 해가 오는 것 같습니다.
어, 내, 나의, 나의 무언가를 어, 보여줄 수 있는, 내가 할 수 있는. 그래서, 어, 띠 중에서 돼지띠 분들은 조상이 돕는다. 네.
맞습니다. 이게 진짜 저희가 막 일상적으로 대화할 때 그러잖아요.
네네.
어떤 인생에서 좀 좋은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 아 이건 진짜 조상님이 도왔다, 하늘에서 도왔다 이렇게 뭐 말들을 하곤 하는데요.
네네.
어, 선생님께서 조상님이 돕는 띠라고 하니까 돼지띠 분들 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음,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운기가 좋은 대박나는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하고, 그다음 선생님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돼지띠 분들은 삼재라서 그 삼재적인 부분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따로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
네네.
그래서 그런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, 선생님에게 상담을 통해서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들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